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오늘 공략에서는 L1 라이센스의 세 번째 미션인 밸런스 드라이빙을 제가 게임 마스터라고 하긴 했는데 카트라이더는 사실 잘하진 못해요. 그래서 저 같은 초보도 어떻게 하면 깰 수 있는지, 좀 아직 이거를 깨지 못하신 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쉽게 깰 수 있는지 제가 1시간 동안 이렇게 실패를 하면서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건 성공한 걸 녹화한 건데, 여기 뭐 공략 같은 게 있긴 해요. 게임 인게임 내에. 근데 그거를 따라하기 되게 힘들어요. 여기는 숏 드리프트는 좀 연습을 하시다 보면 한 10분 하시다 보면 감이 와요. 처음엔 좀 많이 떨어지는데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가 제일 어려워요. 저는 이 코스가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이 초록색 부스터를 밟은 다음에 모아놨던 이 부스터를 써야 돼요. 오른쪽에 있는 부스터를 써준 다음에 최대한 왼쪽으로 붙어주면 되고요. 붙은 다음에 드리프트를 하기 전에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있어야 돼요. 저기 왼쪽 아래 보시면 오른쪽 버튼 누르고 있죠. 미리 누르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드리프트를 해서 차체를 많이 돌려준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드리프트를 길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라인을 타면서 여기까지 오면 성공이에요. 그 다음에는 최대한 안 떨어지기 위해서 뭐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브레이크를 밟기도 했는데, 브레이크 밟는 게 좀 애매하다 아니면 좀 어렵다 싶으면 저처럼 이렇게 더블 드리프트를 해주면 돼요. 보여드릴게요. 그냥 안 떨어지기 위해서 이렇게 온갖 기교를 부리는 거죠. 이래도 되는 게 41초 내에 완료하는 건데 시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 공략의 핵심은 브레이크를 최대한 많이 밟아주는 것. 지금 보시면 브레이크 되게 많이 밟았죠. 여기서 보시면 드리프트 한 다음에 브레이크를 밟았어요. 안 밟았으면 떨어졌을 거예요. 그 다음 여기도 어려운데 여기는 좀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저는 이 나무랑 일자가 될 때 U자 드리프트를 하는 식으로 좀 감을 맞췄는데, 보시면 여기 나무 보이죠? 오른쪽에 나무. 나무랑 가까워질 때 드리프트를 시작해줍니다. 정확히는 나무보다는 나무 앞에 있는 이 선이 보여요. 도로에 있는 선. 근데 선은 되게 많아서 헷갈리니까 저는 그냥 나무의 거리가 이 정도 됐을 때 U자 드리프트를 했고, 여기는 최대한 오른쪽에 붙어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나무가 보이면 U자. 그래서 여기까지 오면 거의 한 90% 성공했다고 봐도 됩니다. 여기서 많이들 실수해요. 저도 여기서 한 3번 실수했는데 굳이 막 공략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90도로 갈 필요 없이 가서 그냥 끝에서만 드리프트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여기까지 오면 끝난 거예요, 사실. 여기 뭐 밟아도 되는데 밟으면 오히려 더 불안해서 안 밟고 최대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적당히 살아남아 주시면 이 뒤로는 쉽습니다. 사실 이걸 또 하라고 하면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긴 하지만 저 같은 초보도 좀 쉽게 깨는 방법, 브레이크를 잘 응용을 하면 쉽게 깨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밸런스 드라이빙을 무사히 깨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